모두의 채용톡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취준생 등이 어려워하는 우리나라 기업 직무 정보 알맞게 요리해 먹기 좋게 한상 가득 차려드립니다. 분석 데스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이멘토의 류수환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은행권 취업의 전설답게 매번 우리 취준생들에게 많은 정보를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예.
오늘은 또 어떤 주제 가져오셨나요?
어, 취업의 전설이라고 하니까 좀 어, 거시기하네요.
네.
<laughs> 예.
<laughs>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마 기업금융 업무와 관련해서 좀 봤, 봤습니다.
네. 네.
기업금융 하면 이제 항상 같이 따라 나오는 게 이제 개인금융 쪽인데요.
네.
오늘은 이제 개인금융 쪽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어, 기업금융하고 개인금융은 우리 은행권에서 지금 많이 나눠서 채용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한, 한목에 그냥 그 종합행원이라 그래서 그 일반 행원으로 한목에 이제 채용하는 은행들도 있지만, 지금 은행들의 채용 추세가 기업금융 분야, 개인금융 분야, 또 디지털 뱅킹 분야 이렇게 나누어서 채용하는 분야, 그 분야별로 나눠서 채용하는 게 좀 이제 트렌드로 이제 진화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오늘은 그 중에서 어, 우리 개인금융, 어, 우리 취준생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는 어, 개인금융 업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처음부터 이 금융, 그 기업금융 업무와 개인금융 업무를 나눠서 채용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요. 그만큼 좀 업무가 전문화가 다르다는 뜻 같은데요. 개인금융 업무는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그 기업금융 지난 시간에 이제 이야기했을 때 뭐 알엠 이야기도 했었고, 또 기업금융 업무, 업무가 어떻게 이제 프로세스가 진행되는지, 그리고 뭐 사후관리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그런 이야기를 해봤었는데, 이 개인금융 업무는 우리 은행권에서는 조금 전문용어로 수신 업무라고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네. 네. 음.
근데 이 수신 업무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매스 고객들, 그러니까 대량의 고객들, 그냥 이제 창구 업무라고 하는 이 매스 고객들을 상, 그 상대하는 창구 업무가 있고, 이 창구 업무는 주로 이제 우리가 은행에 갔을 때 그 이제 예금 창구, 그 이제 그 번호표 뽑아서 어 이제 업무 보는 곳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거기를 이제 창구라고 하는데, 그 예금 창구 쪽에서 이제 그 창구 업무를 보는 요 매스 고객을 응대하는 팀, 요 팀의 업무가 있고, 그다음 두 번, 두 번째는 이제 상담하고 이제 그 좀 자산 관리 쪽, 이쪽은 이제 좀 소수 고객들, 주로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이나 어 좀 소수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상담 및 자산 관리 업무, 요런 쪽이 이제 또 한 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금이나 그 예금이나 상담 쪽은 아니지만 대출 쪽과 관련해 가지고 대출 쪽도 이제 기, 기업 대출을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이제 개인 대출 쪽도 좀 이야기를 할 텐데, 이 개인 대출 쪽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굳이 따지자면 개인금융 업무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어 그래서 이제 매스 고객을 상대하는 창구 팀, 그 다음에 좀 소수 고객들을 상대하는 어 브이아이피 그 팀, 그 다음에 어 대출 개인과 관련된 이제 대, 대출을 이제 좀 주로 취급하는 개인 대출팀, 뭐 요 정도 업무가 어, 개인금융 업무의 가장 큰 한 세 가지 축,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쌤 말씀 들어보니까요. 개인 금융 업무도 굉장히 다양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던 부분에서는 브이아이피 고객들에 대한 자산 관리 업무인 것 같고요. 또 주담대, 주택담보대출도 흔히 접하는 업무인데요, 쌤. 자, 그럼 이 개인 대출 업무 지난 시간에 말씀하셨던 기업 대출 업무랑은 좀 완전히 다른 건가요, 쌤?
예, 그 완전히 다르진 않은데 좀 이제 다르긴 합니다.
네. 어.
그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알엠이라고 하는 어떤 직무를 소개하면서 어, 알엠이 하는 일이 어떤 거고 우리 취준생들이 기업, 기업 금융을 담당해보고 싶다 그러면 대부분 이 알엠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했었을 텐데요.
네. 음.
어, 기업 대출이 이제 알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여신 상담을 하고 그다음 대출 금액을 산정을 하고 그다음 본점이나 이렇게 심사를 올려서 심사에 대해서 승인이 나면 이제 대출 실행이 일어나고 나중에 사후 관리까지 이어지는 이런 과정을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는데, 개인 대출도 이제 업무적인 어, 업무 프로세스의 원리 자체는 동일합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기업금융에서 대출이 일어나는 거는 좀 금액 단위가 좀 큽니다.
음. 네.
그래서 뭐 보통 뭐 몇백억이든지 뭐 몇십억이든지 이런 식으로 단위가 어, 생긴다면 개인 대출은 뭐 천만 원, 뭐 일억, 뭐 이런 정도 수준이 몇 억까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요 정도까지가 이제 대부분 금액이란 말이죠.
음. 네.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금액이 좀 기업 대출에 비해서 좀 낮은 만큼 어, 업무 프로세스도 조금 단순화되어 있고, 그다음 기업 대출하고 개인 대출하고 좀 큰 차이가 또 있다면 이 담보 쪽인데요.
음. 네.
그 담보라고 하는 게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해줬을 때 그 대출 상환을 어, 어떤 강제할 수 있는 그 물적 조치 뭐 이런 거를 이제 담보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기업금융 쪽에서 기업 대출과 관련해서는 담보가 좀 되게 다양합니다.
음. 네. 음.
그냥 담보 없이 나가는 신용대출부터 시작해서 공장 전체를 담보로 잡는 공장 담보가 있고, 그다음 공장의 일부 중에 이제 기계기구만 담보로 잡는 뭐 기계기구 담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땅, 뭐 토지를 담보로 하는 그 어, 부동산 담보 뭐 이런 것까지 토지 담보 이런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개인 대출 쪽에서는 이제 담보라든가 이런 쪽이 좀 이제 단순해져서 그냥 완전히 담보 없이 나가는 신용대출 아니면 아니면 대부분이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 해가지고 아파트, 아파트나 주택담보대출, 우리가 흔히 주담대라고 하는 이 주택담보대출, 이게 가장 흔하고 담보의 종류가 좀 이제 단순화되어서 기업 대출 업무 중보다는 개인 대출 업무가 좀 단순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래서 기업 대출보다는 개인 대출 쪽이 조금 더 어, 주니어에서 담당하는 그런 대출 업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어. 네. 네. 네, 선생님 말씀을 좀 정리해보자면 이 개인 대출도 대출 업무다 보니까 기업 대출과 업무 프로세스의 원리는 동일하지만 절차가 조금 더 간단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입사한 뒤에요, 쌤.
예.
개인 대출을 담당하다가 기업 대출로 넘어간다던가 반대로 또 기업 대출을 담당하다가 개인 대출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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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충분히 그럴 수가 있고, 제가 조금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업 대출을 하기 전에 이제 좀 주니어 때 개인 대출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조금 더 간단한 프로세스에 적응이 되고 난 다음에 조금 더 복잡한 프로세스가 있는 기업 대출 쪽으로 넘어간다거나 이런 경, 이런 케이스가 이제 보통인데, 지점 상황에 따라서는 반대의 경우도 충분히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음. 네.
기업 대출하다가 개인 대출로 가는 거죠.
네.
그건 이제 지점에서 인사이동이 일어나면 어, 전출 직원이 있고 전입 직원이 있는데, 이제 나가는 직원 그리고 들어오는 직원이 있을 텐데, 이 나가는 직원이 뭐 기업 대출을 하다가 나갔다, 기업 대출을 담당하다가 나갔다 그러면, 근데 어, 들어오는 직원이 또 기업 대출을 담당해 봤던 직원이면 그냥 그 자리에 쏙 들어가면 그 딱 맞는데, 들어온 직원은 또 이제 개인 대출을 해봤다, 뭐 그래서 이제 기업 대출을 바로 시키기엔 좀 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그 지점 안에서 이제 지점장 차원에서 이제 직무 이동이 이제 한번 일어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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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제 정기 인사 이동이 이렇게 일어날 때, 직무 이동이 지점 안에서 일어날 때 어, 기업 대출 담당하는 하던 직원이 개인 대출로 가기도 하고, 개인 대출을 담당하던 직원이 기업 대출로 가기도 하고, 그래서 기업 대출, 개인 대출은 서로 이제 호환성이, 직무의 호환성이 상당히 높은 직무, 상호 연관성이 높아서 이렇게 많이 자주 움직이는 그런 직무고, 어, 대부분의 우리 취준생분들이나 은행에 들어가신 분들, 현직자분들은 그래도 개인 대출을 담당할래, 기업 대출을 담당할래 라고 하면 조금 더 규모가 크고 조금 더 프로세스가 복잡한, 그러니까 조금 더 책임과 어, 책임감이 조금 더, 조금 더 느껴지는 그런 기업 대출 업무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이런 요청이 좀 많긴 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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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군요.
예.
이 개인 대출과 기업 대출이 원리가 이제 비슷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옮겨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대출 관련 업무도 좋지만요, 쌤. 개인금융하면 꼭 해보고 싶은 업무랄까요? 좀 취준생들이 선호하는 업무가 있을까요?
예, 그 지난 시간에 제가 알엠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네.
그 우리 비티에스에 알엠이 있는 거 아십니까?
<laughs> 네.
아십니까? 예.
네, 압니다.
<laughs> 저는 잘 모르는데 어, 비티에스에, 비티에스도 이제 알엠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근데 그 알엠이 아니고 은행에서 알엠은 기업금융을 진짜 전담하는 그 진짜 전문가를 이 알엠이라고 하는데, 어, 개인금융 쪽에는 이제 피비라고 하는 그 직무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이 피비는 어, private banker의 약자입니다. 그 private banker의 약자인데 이 피비를 해보고 싶은 게 우리 신입 행원이나 또 우리 취준생들의 공통된 어, 이제 희망입니다.
음.
이제 개인금융 분야를 지원하는 지원자의 경우에요.
네.
근데 이 피비가 하는 업무가 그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들, 아까도 이제 소수 고객들을 하, 그 담당하는 상담이나 뭐 브이아이피 자산관리 뭐 이런 업무를 제가 짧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피비라고 하는 분이 이제 지점에서 담당하는 어, 직무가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에 대한 자산관리서부터 부동산이나 상속, 증여, 뭐 세금, 뭐 그 이외에 뭐 해외 이민 뭐 이런 것까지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에 대해서 뭐 어떤 금융 생활의 어떤 전반적인 이 과정을 담당하는 그 전, 전담 마크맨을 이 피비라고 하는데, 우리 개인금융 쪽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취준생들이 그 개인금융 업무를 맡아보고 싶다 그러면 전부 다 한번 해보고 싶은 업무가 바로 이 피비 업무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어. 네. 음.
기업금융 쪽에서 알엠이 있다면 개인금융 쪽에서는 이제 피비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피비라고 하는 이 그 지점의 직무가 지점에서 이제 보통 한 지점에 피비 분들이 한 작으면 한 명, 많으면 뭐 두 명, 세 명까지도 이제 보통 있는데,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지역적인 경우에 따라서는 피비 전담 센터라고 해서 어, 피비 분들만 이제 왕창 근무하시는 그런 피비 전담 센터도 있고, 그 뭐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동, 뭐 청담동, 뭐 대치동 이런 쪽으로 가면 피비 전담 센터나 이런 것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음. 네.
그래서 이 피비라고 하는 이 마크맨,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전담 마크하는 마크맨들이 은행에서 하는 역할이 상당히 크고, 우리 취준생분들은 피비 업무를 상당히 희망하고 있는 만큼 이 피비 업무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시고 그렇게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은행에 가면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케어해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을 바로 피비라고 하는 거군요.
예. 예, 예.
근데 취준생들 입장에서 이 피비 업무를 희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럼 피비가 되기 위해서는 은행 연차가 좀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 궁금하고요, 쌤.
예.
또 어떤 과정을 좀 거치면 피비가 될 수 있는지도 설명해 주실까요?
예. 이제 보통 우리 그 신입 행원 지원자, 그러니까 우리 취준생들이죠.
네.
이 취준생들이 개인금융에서 피비를 상당히 꿈으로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은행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알엠을 하기 위해서는 알엠을 보조해주는 행원, 행원 대리 과장급 중에 알엠에이라고 하는 제가 직무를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알엠 어시스턴트의 약자죠.
음.
근데 이것도 피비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비에이. 어, 네.
피비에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비 어시스턴트의 약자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취, 취업을 하시게 되면 은행에 들어가시면 행원 때는 주로 이제 잘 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대리나 과장급쯤 되면 어 이제 당신이 어 피비 어시스턴트, 피비에이를 한번 해보실래요?
네.
해가지고 어떤 직무 연관성이 좀 맞다라고 이제 지점장님이 이제 판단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피비에이라는 그 직무를 이제 담당할 수가 있는데, 이 피비에이가 나중에 이제 더 승진하고 연차가 높아지면 장기적으로 피비로 성장하기 위한 전 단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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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피비에이는 주로 이제 대리나 과장급에서 주로 맡게 되고, 어, 피비는 이제 보통 차장급 이상, 뭐 은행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피비는 이제 차장급 이상에서 좀 이제 맡게 되는데, 이 차장이 되려면 은행에서는 보통 한 십에서 십오 년, 입행 후 십에서 십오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그 전에 이제 충분히 피비가 되기 위한 여러분들이 연수 과정이라든가 자기개발이라든가 이런 걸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또 그 역량을 쌓아 나가다 보면 은행에서도 인사부에서도 그렇고 또 지점 내에서 지점장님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그 역량을 인정해 주면서 피비에이라는 직무부터 시작을 해서 나중에 이제 좀 승진이 되고 연차가 쌓이면 그 은행에서는 보통 PB 그 직무에 대해서 이렇게 공모 제도를 많이 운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PB 해보고 싶은 사람들을 손들어라 라고 하면, 아니면 지원해라 라고 하면 어 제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원을 하면 거기서 이제 풀로 선정이 되고 또 이제 대내, 대외 이렇게 연수 과정을 거치면서 어 연수 종료 후에 피비로 이제 인사 발령이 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한 십에서 십오 년 차까지는 계속 이제 준비를 하셔야죠.
어. 네. 음. 어. 와. 네, 연수나 자기개발 과정을 거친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혹시 피비가 되기 위해서 취준생 입장에서 좀 준비하면 좋을 자료들이나 또 은행 취업 후에 공부하면 좋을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 지금 우리 취준생들도 사실 공부를 많이 합니다.
네.
그 개인금융도 그렇고 기업금융도 그렇고.
네.
근데 나중에 제가 이제 그 금융 자격증과 관련해 가지고도 한번 소개해 드리는 시간이 있으면, 있으면 좋겠는데, 그 대부분 우리 취준생들이 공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금융 자격증입니다.
네.
금융 자격증 중에서도 이제 개인금융 분야의 자격증이 있고 기업금융 분야에 그 공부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개인금융 피비를 지원하시다 보니까 개인금융과 관련된 자격증을 공부를 하신단 말이죠.
음. 네. 음.
그래서 개인금융과 관련된 자격증을 공부하는 쪽에서는 그 은행의 자산관리사라고 하는 은행 에프피라고 하는 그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주관하는 시험도 있고, 그다음 그보다 이제 한 단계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에이에프피케이라고 하는 자격증도 있는데, 뭐 요거 이외에도 외환 전문역 일 종, 이 종이라고 하는 시험 중에서는 그 중에서 개인금융과 관련된 개인 외환과 관련된 외환 전문역 일 종이라고 하는 자격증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그래서 이런 자격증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 시간이 되거나 여, 여건이 되는 대로 뭐 한 개든 두 개든 이렇게 해보시는 게 개인금융 쪽으로 지원하는데 이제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우리 취준생들이 그 개인금융과 관련돼서 공부를 해본다면 이건 꼭 공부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어떤 그, 어, 은행들의 경영연구소, 경제연구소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기업은행 경제연구소가 있고 하나은행도 연구소가 있고, 이런 은행들 부설 연구소에서 나오는 뭐 부의 자산관리라든가 우리나라 부의 뭐 어떤 그 뭐 안정된 자산관리라든가 노후 자산관리라든가 이런 레포트들이 꽤 나옵니다.
네.
이런 그 레포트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시면서 같이 스터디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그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은행 현직자 중에 현직자 선배나 뭐 이런 현직자들 중에 개인금융을 직접 담당하고 계신 분들, 개인 대출도 좋고 뭐 창구도 좋고 또 피비도 좋고 이렇게 개인금융 쪽에 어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분들과 좀 소통을 좀 하면서 현직자에게 조언을 좀 구해보고, 어, 어떤 업무가 피비에서 주된 업무입니까?
음. 네. 음. 네.
PB 업무를 하시면서 음, 어떤 부분이 가장 보람차십니까?
음.
뭐 또 피비, 피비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이런 대화를 좀 같이 나눠보는 이런 노력들을 좀 해보시면 그 여러분들 개인금융과 관련된 역량을 어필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보니까 여러 자격증들도 있고요. 또 은행 취업 후에도 은행에서 시켜주는 연수나 또 개인적으로 또 공부를 계속해야 한다고 하는데 뱅쌤 좀 공부 엄청 잘하셨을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뱅쌤은 좀 은행 다니실 때 공부 많이 하셨나요?
어, 저는 공부 빼고 다 잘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안 믿겨요.
<laughs> 어, 공부를 제일 하기 싫어했습니다.
<laughs> 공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저, 어, 저는 공부를 제일 하기, 하기 싫어했고, 어, 실제로 제일 하기 싫어했고, 공부를 제일 못했고, 어, 제가 다시 태어난다면 공부를 좀 잘해보고 싶은 게 어, 제 욕심이기도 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럼 쌤.
근데 이제 은행에 들어가면 실제로 공부를 많이 시킵니다.
네.
어, 공부를 많이 시키고, 예, 많이 시키고 우리 취준생분들이 나중에 이제 지겹도록 진짜 공부, 어, 저도 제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은행에 처음에 들어가서 이제 신입행원 연수를 받습니다.
많이 시켜요. 아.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를 했더라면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를 했더라면 지금 확실히 다른 삶을 살고 있을 텐데 라는 식으로 생각할 만큼 공부를 많이 시킵니다.
네. <laughs> 어. 어. <gasps> 어, 정말 많이 시키는군요.
예.
네. 그럼 이 개인 금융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많이 시킨다고 했는데 이 공부 또 외에도 어떤 부분을 노력하면 좋을지 또 취준생이나 아니면 은행 입사한 후 이렇게 나눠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쌤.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최근에 그 어, 우리 대, 취준생들, 취, 은행권 취준생들을 만나면서 은행원이 되는데 어떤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라고 하니까 이제 본인이 답변을 하기를 저는 어, 대인관계 역량과 어, 술, 뭐 술을 통한 대인관계 역량을 이제 강조하는 취준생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술. <laughs> 어, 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그 역량이 참 괜찮은 역량이고 은행원이 되는데 중요한 역량은 맞다.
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닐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은행원이 되는데 필요한 역량은 기업금융이든 개인금융이건 어, 좀 종합적인 역량이 필요합니다.
네. 어.
그 대인관계 역량 당연히 좋아야 됩니다.
네.
은행원이 되기 위해서는.
어.
근데 그거 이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습 역량도 필요하고 또 뭐 예를 들어 분석 역량도 필요하고 또 뭐 소통 역량도 필요하고 또 영업 역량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역량들을 종합적으로 잘 갖추어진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갖추어진 이런 그 신입 행원을 채용하는 거지 어떤 특정 역량이 강하게 어, 갖추어진 그런 행원을 채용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는 게 이게 정상이고요.
음. 네. 네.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그 피비가 되기 위해서 또 개인금융 업무를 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어, 신입행원, 예비 신입행원으로서 취준생으로서 학습 역량도 갖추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대인관계라든가 소통이라든가 이런 역량을 갖추는 게 중요하고 이제 은행에 입행하고 난 다음에는 그때는 제가 은행에서 많이 공부를 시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음. 네. 그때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앞에 공부할 게 되게 많아지니까 그때는 이제 좀 더 공부 이외에 공부 이외에 직원들과의 관계, 그다음에 고객분들과의 관계, 그다음 선배, 후배들과의 관계, 이 관계 역량을 좀 그 은행에 들어가시고 난 후에는 어, 그 관계 역량을 좀 많이 그 강조하면서 여러분들이 역량을 키우는 게 어, 나중에 성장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네. 네. 음. 네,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 피비가 되기 위해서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노력할 것들이 많은데요.
예.
연봉은 좀 달라지나요?
어, 연봉은 성과, 그 기본 연봉은 다 동일한데요.
네. 네.
그 은행원, 은행원은 이제 어, 연봉제가 연봉제는 연봉제인데 그 기본급과 이 그 그러니까 기본급과 인센티브가 따로 나누어집니다.
네. 인센티브? 네. 어.
근데 기본급은 동일한데 이제 그 분이 이제 성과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성과급이 이제 달라지죠.
아.
그래서 이제 많이 그 연봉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 중에 PB 분들 중에 기본급 플러스 알파가 이 알파가 좀 작은 분들도 있고 알파가 되게 크신 분들도 있고, 보통 뭐 우리 최근에 뉴스 나오는 거 보면 어, 은행원의 평균 연봉이 일억을 넘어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피비로 성장을 하게 되면 기본 연봉 자체가 한 뭐 좋기 그 이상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어, 공부할 만하나요, 쌤? 네.
공부할 만하죠.
<laughs> 그럼 끝으로 이 개인금융 직무에 지원하고 싶은 취준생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응원 한마디나 좀 조언 한마디 해주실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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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금 이제 그 은행들이 막 채용을 많이 지, 진행하고 있죠.
네.
이제 곧 지- 면접 시즌에 올 텐데요. 여러분들이 계속 어, 개인금융과 관련된 역량을 어필하기 위해서는 공부 역량만 어필하지 말고 공부 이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통 역량과 관계 역량 이 부분을 같이 어필하는 게 어, 여러분들에게 그 좋은 점수를 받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공부 역량은 제일 아래쪽에 제일 마지막에 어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사람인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지금까지 마이멘토의 류수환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